여러분, 제가 오늘 빌렸으니까 그냥 들어가서 노시면 돼요.
돌려, 계속 돌려.
은혜요.
이길 수가 없다. 귀여웠어.
응, 너 세.
하나, 둘, 셋.
상상을 초월한다.
와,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와. 이번에 이기겠다.
야, 너네 이번에 조심해 진짜로. 까만 팀.
이번에 이길 거야.
형님 화이팅!
뭐야?
뭐야, 무서워.
뭐야?
오케이, 여기 앉으면 되나 보다.
여기 앉으면 되겠지? 노트북?
뭔 노트북이지? 자, 이번에 제가 들고 온 권한은 아, 뉴욕으로 보내.
치즈케이크랑 같이 보내.
치즈케이크?
뉴욕 치즈케이크. 오케이, 알았어. 여보세요? <laughs> 네, 지금 그거 뉴욕 치즈케이크 뉴욕으로 보내주세요.
알겠습니다.
베스킨.
어? 어? 아, 이거를 열어봐야 되는 거네. 방탈출. 어, 깜짝이야. 놀라라, 깜짝이야. 아, 나 깜짝 놀랐어.
우와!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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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봐.
와, 이거 처음이야. 재밌겠다, 재밌겠다.
이곳은 대한민국 제일 잘 나가는 연예신문사 워너패치 편집실.
내가 부정할래.
수많은 탑스타와 아이돌을 길러낸 워너원. 오.
제한 시간 30분. 편집실에서 탈출하죠.
합시다.
잠깐 발신했어. 발신했어. 잠깐 발신했어. 발신했어.
야, 나 방탈출 알바했던 거 알지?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아니, 뭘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되는데?
야, 나 방탈출 알바했던 거 알지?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이거를 풀어야 돼. 여기 워너패치가 있네. 수신자 워너원. 취재 요청. 워너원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아래를 참고하여 취재를 부탁해드립니다. 가수 에릭남이 진행하는 그룹 뉴이스트 인터뷰 현장 단독 동행 취재.
왜 하필 에릭 형이에요? 에릭 형 잘 지내시죠?
점심을 먹고
잠깐만. 아니야, 우리가
27일? 27일이 언제야?
내 생각에 서촌에 서북 남
서북. 어? 동서남북!
맞네. 동서남북 맞네.
근데 동이 없잖아.
서북남.
뉴 이스트, 이스트 동, 동.
이스트.
뉴 이스트, 이스트 동, 동.
이스트.
동. 그러면 서북남동이야.
아니 이스트가 동쪽이에요.
서북남동.
야, 이거 나 봐봐.
서북남동.
서쪽이 이쪽이지. 서, 북이 어디야?
북.
북.
위에.
그리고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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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그러면 서북남동이야. 서북남동. 야, 서북남동.
열었어! 열었어! 역시 나 내가 방탈출 카페에서 일했었다고 내가 어?
와, 나이스. 일로 왔어 일단.
야, 그리고 다음 거 수요일 12시에 강남에서 점심 먹고 취재 현장으로 바로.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이건 아니야. 이미 여기에 대한 퍼즐을 여기서 풀었기 때문에 이건 더 이상 쓸모가 없는 힌트야.
아, 진짜요?
그럼. 아, 좋아.
일단 힘으로 다 해결해야 돼 이건.
근데 뭔가 여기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여기 카메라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있네.
숫자 4개는 뭘 의미할까?
숫자 4개?
네, 숫자 4개는 도대체 뭘 의미할까?
숫자 4개는 모르냐.
어?
이걸 열으니까 이게 나왔거든요.
어. 루트 배운 사람.
자, 해볼게요, 형.
나 루트 안 배워.
형, BTOB 7명, BTOB 7명, BTOB 7명, 마마무 4명.
마마무.
네.
방탄소년단.
붐봄 선배님?
아니야.
박범 선배님?
아니야.
이거 그룹이에요, 그룹.
빅뱅!
빅뱅 선배님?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곱하기.
자, 804, 804.
계산기 있어, 저 노트북에. 계산기 있어, 저 노트북에. 노트북에 계산기 있어.
어디.
노트북에 계산기 항상 있다고. 계산기 찾아.
역시 우리는 다들 지니어스야.
야, 진짜. 쟤네 막 깜짝 놀랐을 거다, 진짜로.
있다. 뭐야?
근데 쟤네 나와 있어.
개사기라고 쳤어. <laughs> 계산기.
이걸 찾으리라고는, 이렇게 금방 찾으리라고는 생각도 못 했을 거예요.
804 더하기 7 더하기 빼기 4, 빼기 4
아, 처음부터.
플러스 7 플러스. 근데 그 젝스키스 선배님이 원래는 6명이었는데 지금 5명이잖아요. 마이너스 5 곱하기 루트 9.
안 되면 뭐 다시 5 하면
루트가 이거 아니야?
여기 있다. 그거 맞아. 7290! 7290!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야, 안 열리는데? 잠깐만, 얘들아, 이거 일단 이것부터 풀자. 이 루트 9를 일단 풀자. 자, 내가 계산해볼게. 루트 9는 3이야.
어떻게 해요?
어?
왜? 어떻게 9와 3이에요?
루트니까 3이야.
아, 오케이. 해보자. 이거 그럼 3으로 해보자. 곱하기 3으로 해보자. 그럼 될 것 같아.
2427이요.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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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됐어. 이제 야, 다 풀었으니까 톱만 가져오면 돼. 톱 가져와. 야, 이제 톱만 가져와서 그냥 썰어. 야, 우리가 쟤네보다 빨리 나가야 돼.
와, 야, 얼마 안 남았다, 얘들아.
이거 먼저 이거 찾아.
아, 솔직히 힌트 한 번만 주세요. 저희 진짜 이번에 좀 이게.
아, 이거 난감하네. 열쇠가 보이질 않아.
보이지 않아 아직도.
빨리 당기는 거야. 나가, 나가!
진짜 먹고 너무 흥분했어.
와, 감자튀김. 와.
뭐야?
설마 또, 야, 설마 또 케첩 중에 하나 초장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뭐가 있네.
뭐가 또 있다. 있네. 제 소리 들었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까부터 왜 그래?
야! 너 왜 그러냐, 진짜 성우야, 진짜.
가!
야, 방 빼, 방 빼, 방 빼.
아까부터.
아.